어, 길가에, 아스팔트 길가에 배추 작업하느라고 한창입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배추가 지금 배추 작업하고 있는데요. 배추가 보세요. 배추가 잘, 이 정선 배추보다 훨씬 낫네요, 이게.
잘 됐어요.
예?
잘 됐다고요. 올해 좀 잘
알이, 알이 많이 찼는데?
예.
이, 이게 싼 배추가 아니잖아요.
홍배추래요.
근데 이게 좀 이따가 내줘요, 벌써 내요?
네?
좀 이따 내면 더 낫지 않아요?
추워요, 추워.
추우면 앞으로, 하긴, 하긴 그 전에 제가 저기 자선자리 꼭대기 올라갔을 때 시월 이십육일 날인가 눈이 왔었어, 그날.
예.
그날 여기 동네 패들어 같이 갔었는데 눈이 와갖고 <laughs> 어, 추워갖고 우리가 불을 해놨었다니요. 야, 배추 굵다. 이거 배추 한 통이, 오, 맛있겠다. 근데 요즘 배추 이거 한 포기 얼마 정도예요, 가격이?
우리
아,
처음 작업해서 내가 몰라.
올해 처음 작업해요?
어, 이거 이거.
어, 배추가 알이 찼어요, 알이. 알이 생겼어. 어. 야, 좋다. 아, 왜, 외국 분들이 작업하는구나. 우리나라 분들이 아니구나. 작업하는 분들이. 이렇게 배추를 이렇게 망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세레스가 저기 힘이 장사라니까, 차가. 저 빠져도 지금 다른 차는 밭에서 작업 못해. 어, 배추도 많다. 배추도 많아요, 많아. 와, 배추 많다.
배추를 이렇게 망에다 담아갖고 차에다 실어갖고 서울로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배추가. 이쪽 대관령 쪽 배추가 맛있어요. 먹어보면 맛이 좋아요. 맛도 좋고 배추 해놓으면 배추가 물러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먹어도 김장 배추를 그 다음에 먹어도 쌩쌩하대요. 이렇게 망에다 그려 담습니다. 음악을 틀어놓고 외국분들이 음악을 탁 틀어놓고 작업하시네. 야, 아이고, 아이고.